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체 시장 흐름 자체가 많은 사람들로부터 관심을 받게끔 하면서도 이제는 조금 멀리 떨어져서 소외되어 가는 그런 느낌 들죠. 그런 반면에 이제 월세 나오는 시장도 뭔가 조금씩 조금씩은 움직임이 있는 것 같으면서도 뭐 크게 움직임이 아주 확 드러나는 그런 상황은 아니고요. 자, 이런 애매모호한 상황에서 시청자분들은 어떤 자산 구성을 하고 계십니까? 뭐 혹시 모든 분들이 다 여러분들은 아파트만 가지고 있거나 재개발만 가지고 있거나 이런 차익형 상품만 가지고 있지 않나요? 혹시 그렇다면은 자산이 늘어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줄어들고 있는 거죠. 월세를 예를 들어서 받는다면은 그 월세 받는 만큼은 재산이 늘어나는 거죠. 그런데 그렇지 못하고 지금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자산 감소가 일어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파트에 있어서의 매도 매수 타이밍 최고점 되기 전에 매도, 그러니까 약 한 이십 년 전후죠. 그때가 매도가 됐었어야 된다는 거죠. 제가 늘 얘기했듯이 그게 매도를 못하면서 꼭지점을 지나버리니까 가격은 뭐 그래도 내가 아직 올라 있는데 팔리진 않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꾹 계속해서 밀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앞으로 어떻게 내 자산을 잘 운영을 할까, 어떤 식으로 해야 내가 노후까지 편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꼭 하시면서 방송 시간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미국의 어떤 경제 성장률이 말이죠. 또 이렇게 올려요. 미국의 실물 경제학회에서. 그러니까 금리는 뭐 유월이나 좀 기대를 하는데 금리 인하, 금리 인하 자꾸 얘기하면 안 돼요. 인하가 돼도 이게 절대로 급하게 내려오는 게 아니라고요. 인하된다고 아파트 가격이 막 올라간다. 절대로 그렇게 생각하면 돼. 분명히 아파트에는 조금 따뜻한 기운은 올지 몰라도 금리 조금 내렸다고 아파트 올라간다. 그렇게 무조건 절대적으로 얘기하면 안 돼요. 또 조금 올라가더라도 그것이 한계예요. 계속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부동산의 빚폭탄 이런 말이 있어요. 중국. 비구이 위안 십육억 홍콩 달러 대출을 아직 상환이 안 됐대요. 그럼에도 당국은 부실 부동산 업체에 융자를 더 해줘가지고 자꾸 메꾸고 있으니까 이게 언제 폭탄이 터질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불안하죠. 불안해요. 한국은 부동산 빚투 삼공사공 세대의 눈물이라는 게 있어요. 대출 갚느라서 쓸 돈이 없대요. 불안하죠. 당해보지 않고 당사자가 아니면은 이런 고통을 몰라요. 그래서 돈이라고 하는 거는 아까 두 번째 분에게도 말씀드렸죠. 돈은 있을 때 지켜내야 돼요. 빠져나가면 안 된다는 거죠. 그게 투자예요. 한국 출산율 하락이 돼서 수도권 쏠림 현상이 심화되고 일하는 여성 육십이 퍼센트는 애를 안 낳겠다고 하고 영등포는 오세훈이 서남권 대개조로 들어갔네요.
그래서 고금리 불황의 거래는 절벽이 계속되고 신축 입주를 이 년 새 십 퍼센트로 떨어지고 또 그래요. 신축이 적기 때문에 또 올라간다. 항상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얘기 못할 건 없죠. 그래서 향후 부동산 시장 어때요? 전체적으로 하락한다. 하락하지만 하반기는 살짝 반등의 여지가 있다. 그건 반등이지 상승이 아니에요. 그리고 또 떨어진다. 그러니까 굉장히 위험한 시장이다. 그래서 지금은 누가 뭐래도 차익형에서 수익형 중심으로 구입을 해야 된다. 그래서 노후 대비 잘하자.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세미나를 하는 거예요. 세미나가 금요일, 토요일 날 우리가 이 세미나를 하는 그 가장 큰 이유는 내 자산을 이런 세미나를 통해서 내 자산을 앞으로 어떻게 운영을 할 것인가에 대한 큰 지침이 되기 때문이죠. 그 자산 운영의 가장 큰 지침은 우리 아파트 시장, 즉 부동산 시장 중에서도 가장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 이런 아파트 시장, 차익형의 재개발, 재건축 같은 이런 차익형 상품 시장이 어떻게 흘러갈 거냐, 부동산 시장의 전망이죠. 그런 전망이 먼저 나와야 돼요. 먼저. 그런 전망에서 이 전망이라고 하면은 차익형 부동산에 대한 전망이죠. 이 전망이 좋다면 앞으로 좋을 것이야 라고 예상이 된다면 당연히 차익형을 구입해야 되겠어. 차익형을 구입을 해야 될 겁니다. 그런데 전망이 아니야, 앞으로도 더 비관적으로 더 떨어질 거야. 그렇다면 이 차익형 상품은 경우에 따라서는 매도가 되든지 또는 수익형으로 구입을 해야 되겠죠. 이런 형태로 결정하기 위해서 이 방향, 방향이 중요한 것이거든요. 그런 방향, 전망을 하기 위해서 어떤 금리를 보는 거죠. 미국의 금리는 아마도 유월, 칠월 정도 경에 가야 조금 내릴 것 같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어쨌든 미국 대선은 굉장히 앞으로도 어, 트럼프가 우위에 서 있는 동안에는 대선 후에, 대선 후에 세계 경제는 굉장히 어, 어려워질 것 같아. 미국만 좋아지는 그런 현상이니까요. 그다음에 전쟁은 아직 끝나고 있지도 않죠. 우크라이나가 어, 반격을 하고 뭐 했는데도 지금 러시아가 오히려 계속해서 처음에는 러시아가 가다가 금방 안 끝나다가 이젠 또 러시아 쪽으로 좀 기우는 듯한 그런 느낌도 들고요. 이스라엘도 아직 전쟁이 안 끝나고 있고요. 이런 현상들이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에도 영향을 미치는 것이거든요. 우리나라 인구는 영 점 육오 명, 육오라고 그랬나요? 영 점 육오 명. 뭐 오이시디 국가 중에 가장 작은 숫자. 그러니까 이거는 어, 이런 상태로 간다는 거는 대한민국이라는 우리나라, 우리나라가 소멸한다는, 없어진다는 거예요. 역사적으로 우리나라가 사라진다는 걸 의미해요. 이거는 뭐 보통, 보통 문제가 아니죠. 나라가 없어지다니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니까 우리는 인구 정책을 극대화시켜서 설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이제 기후 문제, 기후 문제, 특히 이런 기후 문제는 또 앞으로 부동산 시장에서 뭐 여러 가지 형태로 아마 올 것입니다. 사과 같은 경우도 어 이제는 한 사십 년 얼마 지나면 우리나라에 사과가 이제 안 나온다 그래요. 그러면 사과 앞으로의 한 앞으로 삼사십 년 동안에 뭐 사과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땅은 추운지방 강원도라든가 뭐 경기도 북부 뭐 이런 쪽밖에 없겠죠. 북한 쪽으로 올라갈 확률이 있죠. 그렇게 된 데 따라 토지 이용이 달라지니까 거기에 대한 토지도 또 달라지듯이 이런 기후는 엄청나게 많은 어떤 부동산의 변화를 가져오게 합니다. 이런 것들을 다 좀 보시면은 적어도 어 현재 우리나라 아파트 시장 가격은 올라갈 수 있는 힘보다는 내려갈 수 있는 힘이 훨씬 지금 강하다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고요. 또 투자자들은, 여러분들은 어떤 투자를 할 때 잘못된 형태, 전부 다 돈을 투자를 잘해서 돈을 벌고 싶어 해요. 그런데 물건을 준비를 해서 자, 이 정도면 정말 괜찮은 건데 눈앞에 있어도 선택할 수가 없어요. 늘 욕심은 있는데 선택은 못해요. 왜냐하면은 알지 못하기 때문이죠. 내가 모르니까 선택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모른다는 것이 공부를 하면 알게 되느냐? 공부한다고 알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미래의 예측을 하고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미래에 대한 공부를 얼마만큼 해야 예측이 될까요? 완벽하게 예측할 수 있는 사람은 이 지구상에 없죠. 그 상황에서 최대한 내 나름대로 예측을 해서 거기에 맞춰서 투자가 들어가기 때문에 늘 위험 요소는 존재하는 거예요. 투자라는 것 자체가 위험 제로는 없는 것이에요. 여러분들. 월세 나오는 수익형이 일반적으로 차익형보다는 위험이 적은 것이죠. 나름대로. 그런 의미예요. 이런 잘못된 형태도 충분히 확인을 하시고 나서 우리가 투자 방향을 정해야 된다. 이런 것을 다루는 것이 세미나예요. 그래서 늘 제가 세미나 오라 세미나 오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방송을 들으시는 분, 시청자분들은 그냥 그걸 그냥 피상적으로 들어요. 그냥 듣고 말아요. 그러다가 앞에 일이 꼭 생기면 그때 오죠. 그때는 이미 늦었어요. 미리미리 사전에 와서 부부가 같이 와서 이야기를 듣고 지금 현재 상황을 점검을 하고, 그렇죠? 점검을 한 다음에 그것이 나이가 삼십이든 사십이든 오십이든 육십이든 현재 상황이 세미나를 통해서 듣고 점검을 하고 또 저한테 질문도 하시고 그런 다음에 아, 앞으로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구나 하는 방향이 설정이 돼줘야 돼요. 그래야 내 자산이 가는데 가만히 있다 하기는 해야 되는데 나도 뭐 좀 가기는 가야 되는데 그래 나도 뭐 좀 투자하기는 해야 되는데 그러다가 이제 은퇴 후에 막상 딱 닥치면 아 이제, 이제 안 되겠다 가보자. 늦은 거죠. 이제 그때는 이제 뭘 할 수 있는 것들이 뭐 없는 거예요. 사람마다 여건이 달라져 있으니까요.
이제 뭘 하자 그러면 그때는 야, 이거 해가지고 되겠나 싶고 저걸 하자 하면 또 저걸 해서 되겠나 싶고 결정을 못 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돈을 투자를 잘 못하는 데는 그 투자자들이 여러분들 스스로가 가지고 있는 여러분들의 행동이 정말 많은 문제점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 문제점을 스스로가 파악을 하고 빨리빨리 개선시키기 위해서도 이런 세미나는 반드시 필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어찌됐든 많은 분들이 세미나 오셔서 제가 조언을 드리는 걸 얘기를 들으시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가고자 하는 길에 분명히 참고를 하시면은 아마 굉장히 좋은 투자 방향으로 설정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금요일 토요일 날 하니까요. 매주 내일 모레, 모레 하니까 신청을 하시고 많이 오시기 바랍니다.